안녕하세요. 한화시스템 사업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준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첨단 항공우주와 같은 미래 산업을 리딩하는 기업이 되고자 다양한 분야의 핵심 기술을 확보에 적극 힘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UAM이나 위성통신 안테나 등 다양한 미래 기술을 선점하고자 하며 가장 빠르게 변화하는 스타트업과 협력하기 위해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미래 산업을 선점하기 위해 글로벌 top 수준의 핵심 기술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당사에서 보유한 헤리티지 기반의 기술과 스타트업이 보유한 신기술을 융합하여 새로운 시장에서 글로벌 리더가 되고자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기존 산업 분야 외에도 4차 산업혁명 초연결 시대의 항공우주산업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아우토반 코리아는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으로 이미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어 참여 스타트업 모집 시 실력 있는 많은 스타트업이 지원하며 파트너사의 핏이 맞는 스타트업과 협업할 수 있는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세계 여러 국가에서 이미 스타트업 아우토반을 운영하면서 발굴한 풀을 활용하면 해외 기업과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스타트업 아우토반 코리아에 참여하면서 5개 유망한 스타트업을 발굴한 것이 가장 큰 성과입니다. 추후 사업부와 연구소와 협력하여 새로운 프로젝트를 함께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한화시스템이 수주사업 기반의 회사이다 보니 같이 사업을 수행할 경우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이 장점일 것 같으며 UAM이나 위성통신 등 항공우주 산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자 하는 스타트업과 미래 기반 사업을 같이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회사가 가진 솔루션도 중요하지만 한화시스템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POC 종료 이후 타 도메인 부서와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잠재적인 회사인지가 선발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보입니다. 그 외에 성장성 등도 보고 있습니다. 올해 5개 기업을 발굴을 토대로 내년에는 좀 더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단순 POC 외에 후속 사업까지 연계하여 한화시스템과 참여하시는 스타트업 모두 윈윈할 수 있는 결과물을 기대합니다. 한화시스템은 현재 새로운 도약을 위해 항공우주 등 새로운 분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기술을 보유하고 계신 스타트업 대표님께서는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함께 멀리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